정부가 지난달 십칠일 택시 플랫폼 상생안을 발표했습니다. 혁신 성장 및 상생 발전을 위한 택시제도 개편 방안, 개편안이 발표된 후 곳곳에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나왔지만 사실상 택시의 손을 들어줬다는 평이 많았죠. 서울 개인택시조합 측은 개편안에 대해 큰 틀에서 동의 환영한다면서 타다 불법 운행의 즉각적인 중단을 촉구한다라고 밝혔는데요. 타다 측은 시대적 요청과 가치를 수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 있다라면서도 진입장벽이 더 높아졌다라는 부정적인 뜻을 내비쳤죠. 아무래도 렌터카를 활용한 타다의 비즈니스 모델이 사실상 플랫폼 택시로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이겠죠. 이런 가운데 국토부가 지난 이십이일 모빌리티 업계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세부 제도화 방안을 구체화하기 위한 실무 논의기구를 구성하기 전에 업계의 목소리를 듣기 위한 자리였죠. 이날 간담회에는 열여덟 개 업체가 참여했는데요. 제가 직접 가서 느낀 간담회 분위기는 그냥 화기애애. 이 자리에서 정경훈 국토부 교통물류실장은 개편안의 취지가 혁신과 상생이라며 이를 통해 국민들이 품질 높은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최성진 대표는 자유로운 경쟁이 혁신을 만들고 그 혁신이 건강한 상생을 만들 것이라며 자유로운 경쟁을 위한 제도적 장치 마련을 촉구했죠. 이날 실제 논의 과정은 비공개로 진행됐는데요. 기다린 끝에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최성진 대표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최 대표는 업계 대표들의 의견을 정부에 전달하는 시간이었던 만큼 특정 사안이 결정된 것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국토부가 제시한 상생안 중에서 첫 번째 유형, 플랫폼 사업 면허를 취득해 기여금을 납부하고 여객 운송을 할 수 있다를 놓고 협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언제쯤 모빌리티 업계의 혁신과 자유로운 경쟁을 마주할 수 있을까요? 간담회 참석자들은 논의가 시작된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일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지만요. 자유로운 경쟁, 지금으로서는 너무 멀리 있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국토부가 세부 제도 방안 마련을 위해 구성하겠다던 택시 플랫폼 실무협의기구에 대해 전국 택시 노동조합 연맹은 타다 측이 참여할 경우 기구 참여 자체를 거부할 것이라며 강경한 입장을 내놓은 상황이거든요. 간담회 이후 국토부 관계자는 이 같은 상황에 대해 택시업계를 최대한 설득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사실 이번 갈등 이면에는 택시업계의 새로운 서비스에 대한 거부감이 존재하죠. 끊임없이 언급되는 상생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이 나오기 위해서는 택시 사업을 둘러싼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인데요. 그런 점에서 이날 정부의 입장 속에선 변화의 가능성을 보긴 힘들었고 실무협의기구는 구성부터 삐걱거리는 상황. 앞서 최성진 대표가 언급한 개편안의 유형 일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법안을 새로 만들어 통과시켜야 하는데, 그런데 논의 과정 자체가 계속 지연될 가능성도 있어 보여서요. 아직 변화를 기대하는 건 섣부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유로운 경쟁 속에서 소비자의 편의에 따라 다양한 혁신 서비스가 변화를 거듭하는 시장. 우리는 그런 시장을 언제쯤 마주할 수 있을까요?